쓰리씨에이치오가 붙잡혔을 땐 왜 지금처럼 나서지 않았습니까?
하! 여유로운 삶을 포기하기란 쉽지 않은 법이잖아.
압렬 가격이 너무 비싸다 라고 함.
걱정 마. 여기서 살아 돌아가면 내가 브이아이피 티켓 하나 챙겨줄게.
그러니까 이번엔 제대로 세는 거지?
하! 하하. 이번에도 지고 싶은 건가?
거기 햄스터, 끝나면 얌전히 따라오라고.
잡을 수 있다면 잡아봐라.
혹시 너한테 현상금이 걸리면 나한테 얘기하라고.
<laughs> 절 도와주시려고요? 아니면 붙잡으시려고?
이걸로 내가 네 편에 선 것이라 착각하지 말라고, 본브레이커.
널 설득할 방법을 찾아내고 말 거다.
대공, 내 제안은 생각해보았어?
아, 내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서 일 얘기는 하고 싶지 않은데.
괜찮은 물건 하나 빼내줄까?
됐어. 가격이 말도 안 되던데 뭐.
저번에 아기 고리블로를 밀수하셨던 분이죠.
한 번뿐이었어. 아직도 거래소에 냄새가 안 빠져서 죽을 맛이라니까. 그 기체면 물건을 얼마나 더 들여올 수 있을지 궁금하네.
햄스터의 화물칸은 이미 각종 간식거리로 가득 차 있다.
예, 당신 공연 티켓은 너무 빨리 매진돼요.
미안해. 내가 좀 잘 나가잖아.
이 볼락스 같은 것들한테 당할 순 없지.
그거 볼락스한테 너무 신뢰되는 말 아닌가?
와우, 지난번 우주 파티보다 더 화끈한 곳이라니.
너희 인간들은 도통 놀 줄을 모른다니까.
<coughs> 그 털 날리는 거 어떻게 할 순 없어?
동력핵의 털뭉치 바뀌기 싫으면 조용히 해. 왜 도리우가 너한테만 가격을 깎아주는 거야?
글쎄, 네가 호구라서?
미트루자 파르니 두 틱틱 우리.
새로운 비속어 입력 확인. 데이터베이스에 업로드 중.
조심하세요, 에이스. 밝은 별일수록 빨리 사그라드는 법이에요.
반란군을 같이 데려갈 수 있다면 후회는 없어요.
반군의 움직임을 예견하지 못한 건 반역의 여지가 있습니다만.
어, 운명은 복잡한 별자리와도 같아요. 모든 유성의 궤적을 그려낼 순 없는 법이죠. 감시자들이 우리의 방어선을 시험하는 미래가 보여요.
놈들이 시험하는 건 내 인내심일 뿐이야.
가서 놈들을 확실하게 짓밟아라!
알겠습니다, 대장님. 적 취약점 포착 중!
아, 이 볼락스 놈들은 끝이었군.
규율 따위 없는 반군일 뿐이에요. 머지않아 흩어지겠죠.
레이더에 들어왔어. 절대 놓칠 순 없지.
이번 전투 이후에 정비를 요청해서 성능을 최적화하도록.
적 포착 완료! 명령 대기 중입니다, 함장님.
명령이 필요해? 전부 쏴버려!
점을 봐달라는 섬멸자라니. 귀엽지만 안 돼요.
놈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마라.
저런 우주고철 따위 산산조각 내겠어.
계속 움직여라. 감시자들을 한 놈도 남겨두지 말도록.
네, 대장님. 반란군 놈들을 모조리 날려버리겠습니다. 사살 보고가 영 뜸하게 들어오는데 대체되기를 원하나?
감시자 놈들을 전부 진압해라. 대장님, 우리가 밀리고 있습니다.
반군 놈들이 먼저 쓰러질 거다. 내가 나서서라도.
무한의 은총에 고개를 조아려라. 날 거스르는 것들을 모두 처단해라.
놈들을 먼지로 만들어 무한한 공허에 흩뿌리겠습니다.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감시자들이 기습할 미래는 보이지 않나?
당신은 아직 제 조언을 들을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함장님.
황제 폐하의 은총과 성운의 이름으로
무한의 제국에 이 한 몸 바치리.
놈들에게 내 제국의 힘을 보여주어라.
분부대로 따르겠습니다, 폐하.
선견자여, 성운의 운명은 어찌 되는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폐하.
폐하, 반군 놈들이 좀처럼 물러서지 않습니다.
굴복하지 않는다면 말살할 뿐이다.
지글러 박사, 우리가 오늘 세미나 이후에 점심 약속이 있었던가?
박사님, 벌써 몇 년은 된 일인걸요. 그래도 재밌는 얘기였어요.
아, 그렇군. 새였지 아마. 새랑 음악에 관해서였어.
지글러 박사님, 최근 알게 된 사람들 중에 마음에 들어하실 만한 분이 있었습니다. 잘생기고 사려 깊고 하기도 여러 개에.
<laughs> 전 눈길 가는 사람이 있는걸요.
호, 제가 아는 분인가요?
음, 운이 좋다면 알게 될지도 모르죠.
아직도 여기 있다니 놀라운걸?
떠나려고 했는데 네가 날 너무 그리워할 것 같아서 말이지.
그래, 팀에서 두 번째로 잘생긴 사람 역할을 너처럼 잘 소화하는 녀석은 드물거든.
우리 둘 다 너의 전임자인 오로라를 만나지 못했던 게 안타깝군.
자주 듣는 말이에요. 음, 어떤 걸 물어보시려고요?
매일마다 그녀에게 건네는 질문이 있다. 언젠가 답해준다면 좋으련만.
당신은 알 칠천 유닛이군요. 인간들이 말하는, 음...
약탈자 유닛이지.
분대 학살자라고도 부르고.
그렇게 미움과 두려움을 받는데도 괜찮나요?
예전엔 거슬렸지만 이젠 오히려 만족스럽더군.
자, 모두한테 질문 하나 할게. 좋아하는 동물이 뭐야?
지금은 곰도 쫓아내는 대형견이 가장 좋아요. 지금은 잭 러셀 테리어요. 지금은 코뿔소가 가장 좋아요. 지금은 펭귄이 제일 좋아요.
당연히 완보 동물들이지. 우주에서 찾을 수 있는 가장 귀여운 무늬다.
천만에요.
줄곧 하늘에 떠 있는 것도 꽤나 재밌겠어.
넓은 시야와 전략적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새도 흉내내 본 적 있나?
자주 있죠.
전 당신의 음악에 깃든 따스함이 좋아요. 당신의 새 앨범에선 해돋이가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와, 고마워. 내 비평가들도 그리 생각했으면 좋겠는데.
비평? 당신한테요? 하, 염치도 없군요.
리듬 타고 춤출 준비 되셨어요?
언제든지요. 그래서 저번에 얘기했던 남자랑은 잘 됐어요?
앙겔라, 난 임무 중에 내 사생활 얘기를 할 생각이 없어.
분명 아멜리를 돌아오게 할 방법이 있을 텐데. 실험만 더 할 수 있다면.
무슨 일이야, 정크랫?
별일 없어. 그냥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서.
훔치고 터트리고 하는 걸 그만두면 좀 낫지 않을까 싶은데.
날 좋아하게 만들려고 내가 좋아하는 걸 포기하는 게 맞는 걸까? 아, 위대한 여왕이시여! 아주 흥미로운 소식을 준비했나이다.
지금은 바빠, 고물레.
저는 정크랫입니다요.
내가 아니라면 아닌 거야.
오.
좀 조용히 숨 쉬면 덧나?
리듬 타고 춤출 준비 되셨어요?
좋까요?
시발년 <laughs> 깬다.
이걸로 우리 악연도 끝맺도록 하죠.
<laughs>